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안을 밝게 하시고 우리로 깨어있게 하시며 무엇보다 분별의 은총이 진정한 은혜의 축복이라고 하셨사오니 오늘도 분별하고 깨닫는 은혜를 성령께서 친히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환경에 보이는 것에 눌려 멸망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깨닫게 하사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지 깊이 깨달은 자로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 이슬 되신 하나님과 이 하루도 복된 걸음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 친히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 야곱이 잠 깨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만 말씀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은 정말 중요한 장입니다. 우리가 야곱에 대해서 아는 것을 위해서도 중요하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이 이십팔 장이 아무튼 엄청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런 역사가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러므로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은 이십팔 장 전체를 간략하게 살펴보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주일날 한 두 번에 걸쳐서 이십팔 장을 같이 참고하려고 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중요하냐면 이십칠 장에서, 이십칠 장에서 속여가지고 이삭이 눈 멀고 나이 늙어 어, 했을 때 속여가지고 축복을 받잖아요. 근데 이게 취소되거나 무효가 되지 않습니다. 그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야곱에게. 이십칠 장이 한마디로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복이 이삭에게 흐르고 이삭이 그 축복을 야곱에게 부었는데 그 약속된 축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게 이십팔 장부터 되는데요. 이 이십팔 장 시작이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 자, 하나님 분명히 이삭을 통해서 약속했잖아요. 축복을요. 엄청난 복을 약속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축복이 어떻게 진행되느냐면 야곱이 도망가면서도 시작돼요. 야곱이 죽도록 고생하면서도 시작됩니다. 그 축복이라고 한 게 뭔데? 한번 생각해 보면, 자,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을 부르시고 야곱을 부르실 때 세상에 훌륭한 사람들도 돈도 많고 떵떵한 사람 많잖아요. 근데 그들을 부르잖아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살고 있는 애굽에서 꺼집어 내잖아요. 그것을 우리는 해방이다, 구원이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하시고 야곱은 자기 집을 도망가서 다시 갈대아로 가요. 갈대아우르로. 그 밧단 아람으로 도망갑니다. 천 킬로미터 되는 곳을. 그러면서 축복이 시작돼요. 특히 이십팔 장은 복이란 말씀이 많아요. 자, 한번 보세요. 자, 복이란 말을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일 절 보세요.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자, 축복한다. 축복. 삼 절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실 거야. 사 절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너에게 주실 것이다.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복 준대요. 계속해서 이삭이 축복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너에게 복을 줄 것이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을 복을 너도 준다고 하고 다 복 준대요. 그런데 아브라함, 아, 이 지금 야곱 뭐 하냐면 도망가요. 도망가요. 야곱의 인생 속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갖습니다. 지금 야곱이 몇 세냐면 칠십칠 세예요. 도망갈 때가 칠십칠 세. 근데 아직 장가도 못 갔고 혼자 도망가요. 부잣집 도련님으로 둘째 아들이잖아요. 잘 먹고 잘 살고 자기, 예? 떵떵거리며 그 지내는 집에서 그냥 띵가띵가 이렇게 보내다가 하나님 축복을 약속해 드디어 어떻게 합니까? 도망가는 신세를, 도망가는 신세. 제가 계속 이것을 우리 이미지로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결국 뭐냐면 야곱이 이렇게 살고 있는 그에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부르신 것도 마찬가지고 야곱에게 진짜 복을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도망가게 하신단 말이에요. 왜? 겉으로 볼 때는 에서가 칼로 죽인다고 하니까 도망가는 거거든요. 목숨 부지하기 위해서 자기 살기 위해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칠십칠 년 동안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놀려면 놀고 자려면 자고 쉬려면 쉬고 아무튼 먹으려면 먹고 자기 마음대로 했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거든요. 이걸 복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걸 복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는 그 삶 속에 하나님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 말씀을 통해 고난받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면서 아무튼 고통 속에 보내면서 영광 속에 보내면서 그가 이스라엘로 바뀌시거든요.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그래서 이십팔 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건 도망가는 것이지만 계속 지금 축복을 약속하죠. 자, 축복을 약속하면서 살짝 깨있는 게 뭐냐면 에서예요. 에서. 에서는 지 마음대로 했다 그거예요. 한마디로. 자, 육 절부터 보세요. 육 절부터 구 절 보시면 에서는 뭐 하냐면 에서가 가만히 보니까 에서 굉장히 기분 나빴죠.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밧단아람으로 보냈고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고 축복하고 명하면서 가나안 딸들 아내 하지 말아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 명령을 따라 밧단아람으로 갔다. 그러니까 에서가, 에서가 응? 이스마엘 가가지고 이스마엘에 있는 응? 딸들, 어? 그들을 아내로 맞이해버려요.
저 앞에서는, 앞에서는 가나안 헷 족속 아내를 얻고 여기서는 또 부모가 싫어하는 그런 짓을 또 하는 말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축복이죠. 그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 보면서 누굴 자꾸 부러워하냐면 그냥 놀고 싶은 대로 놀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막 돈도 여유고 있고 뭐가 있어서 어 막 놀러 가고 싶은 대로 원 없이 놀러 다니고 하는 사람 부럽거든요. 보세요. 에서예요, 에서. 근데 에서 가문에, 에서 가문에 한 사람도, 성경에요. 한 사람도 믿음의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없어요. 나중에 이 에서 가문에 누가 나옵니까? 저, 저, 어, 저, 저, 어, 모르드개, 모르드개. 그걸 죽이려고 했던 하만. 예? 그게 다 이게, 이게 에돔 어, 후손이거든요. 에서의 후손들이거든요. 아무튼 주로 그런 사람들, 이스라엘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예? 그러니까 이, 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에서의 특징 그거거든요. 성경 그제 그래서 이걸 집어넣은 거예요. 야곱 얘기하다가 에서 얘기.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자기가 놀고 가고 싶은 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복이라고 하지 않는다. 이삭이 이제 도망갑니다. 도망가는 거예요. 아니, 그 야곱이 도망가는, 야곱이 도망가죠. 지금까지는 자기 집에서 편하게 살던 그가 에서를 피하여 삼촌 라반에게 도망가고 있습니다. 도망자 신세, 도망자 신세. 집 떠나는 어, 너무도 힘든 여정입니다. 거리도 멀고요, 위험하고요. 그리고 누가 같이 가주는 사람도 없고요. 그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 들판에서 산다? 그거는 사망의 죽음이에요. 그 당시 믿지 않는 이방 나라에도 나그네 환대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곳에서 이 사람을 재워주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예. 그런데 그는 누구도 그를 환대한 사람이 없어서 뭘 합니까? 한 번도 자기가 계획하지 못했고 생각지도 못했던 도망자의 길을 가죠. 지금 자기가, 지금까지 자기가 원하고 싶은 대로 다 했었는데 이제 이 모든 것을 끊어버리는, 마치 아브라함이 본, 아, 아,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것처럼 이건 강제죠. 본인이 무슨 뭐, 어, 기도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결단해서 나 좋은 사람 돼야 한 것도 아니에요. 도망자예요, 도망자. 형이 무서워서, 형 칼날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거든요. 그야말로 광야 인생입니다. 광야 인생이죠. 불안, 초조, 위험, 죽음에 노출된.
어떻게 보면 칠십칠 년 지금까지의 삶을 보면 에서와 별 차이가 없는 삶을 살았죠. 자기 중심적으로 마음껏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먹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자기 마음대로 그랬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면 자기 생각, 자기 시각 외에는 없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생각, 내 시각만 있다는 것은요, 거기는 하나님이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없으면 이게 불행이 뭐냐면 롯과 같은 인생을 사는 거예요. 롯이 하나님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 안 믿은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 생각만 있다 보니까 다 들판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다 보더니 저 소알 땅에 기름이 쭉 흐르니까 아 저기는 하나님의 동산 같고, 응? 애굽 땅과 같이 너무나 좋다고 갔다가 그곳에 얼마나 비참한 인생을 삽니까? 하나님이 없는 내 생각과 내 시각만 있는 곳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에서의 삶이거든요. 야곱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근데 이십칠 장에 축복을 약속받고 이십팔 장에 하나님의 축복, 이삭의 축복, 아브라함의 축복을 약속받고 가는 그 길에, 그 길이 바로 그에게는 인생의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지만 그의 인생 속에 가장 불행한 시간이거든요. 노숙자잖아요. 노숙자. 가장 불쌍하고 가장 가련하고 이 세상에 나만 버림받은 것 같은. 나이는 먹었지만 한 번도 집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때. 정처 없는. 엄마는 엄마는 너, 어? 네 형이 지금 칼날로 너 죽이려고 하니까 며칠만 보세요. 이십칠 장, 이십칠 장, 어, 이십칠 장 사십삼 절 보세요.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엄마가 한 얘기거든요. 내 오라버니 라반에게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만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리면 내가 사람 보내서 곧 너 불러러 갈게. 그런데 더 이상 엄마를 못 봐요. 그곳에 가서 몇 날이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십 년 동안이나 쭉 들어 고생을 하거든요. 외삼촌 라반은 어, 야곱보다 더 사기꾼, 사기꾼 열, 십 단, 십 단. 어, 야곱이 이 단이랑 십 단, 십 단. 그 얘기요. 완전 당하면서 이십 년이랑 굉장히 긴 기간이거든요. 거의 용광, 용광로에서 들어가가지고 거의 죽을 고생을 하거든요. 어찌됐든 지금, 지금 당장은 집 나와가지고 떠돌이, 예, 가련하고 세상에서 가장 버림받은 자, 정처 없는 자. 당장 오늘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늘 밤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먼 길을 가야 되고 강도의 위험과 독충, 밤의 한기, 부잣집에 살았기 때문에 밖에 살아, 자본 적이 없는데 그 들판 혼자, 예? 거처도 없이. 그러면 지금 이십칠 장하고 이십팔 장이 지금 도망가서 들판에 자기 전까지 계속 축복에 대한 말씀 나왔는데 그것과 지금 야곱과 너무 다르잖아요. 그렇잖아요. 세상적인 시각을 보면. 그런데 진짜 복이 뭔가를 성경 말씀하고 있거든요. 진짜 복이 뭐냐.
그러다가 가장 비참한 그 상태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십이 절 보세요. 거기서 이제 어, 십일 절 보시면 그것을 이제 베개 삼고 돌을 베개 삼고 자죠. 자다가 어, 꿈에 사닥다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어, 십삼 절 보세요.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에 나타나서 이르시되. 그러니까 한 번도 야곱은 칠십칠 년 살면서 하나님 만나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안 믿은 거 아닙니다. 그도 아브라함 할아버지도 봤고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 섬기는 거 다 봤거든요. 그러나 본인이 직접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 없어요. 근데 지금 이 들판은 가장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버림받고 나 혼자 가장 가련하고 난 내 길도 없이 어떻게 살지 모르는 그때 그 밤에 하나님이 그에 나타나셔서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자손들을 이렇게 틀같이 줄 것이야. 십오 절 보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셔요. 너무 놀라운 일이죠. 야곱이 하나님을 지금 찾아간 것이 아니잖아요. 야곱이 이 자리에 지금 기도하러 간 거 아니죠. 야곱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막 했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시는 장면이에요. 야곱이 무슨 축복받을 일을 한 것도 없습니다. 그가 뭐가 있어요? 사기친 것 외에는 뭐 있어요? 그리고 도망치는 것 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형을 속인 나쁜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한테 사기친 사람이잖아요. 잘하는 것 하나도 없이 도망가는 사람입니다. 그것도 그 집을 떠나는 것도 무슨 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아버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뿐인 자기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응? 형의 칼날을 피해서 도망가는 거거든요. 비겁하게 도망가는 거거든요. 무슨 믿음이 있어요? 그냥 어, 기도도 않고 그냥 너무 피곤해요. 잠자려고 막 너무 피곤해서 너무 고통스러운 거 베개 베고 자다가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돌 베개 했다라고 하는 그 당시는 가장 어, 가장 비참한 환경을 얘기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비참한, 가장 인생에 더 내려갈 수 없는 자리 내려갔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거기 들판 누구도 받아주지 않는 한 사람 이 세상 한 사람도 날 받아줄 사람이 없는 그 상태, 그 상태, 그 상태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셔요. 다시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보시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한다. 어딜 가든지 너 지킬게. 그리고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하나님이 지금부터 그냥 아예 이것을 데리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것은 복이 아니에요. 야곱에게는 연단돼야 될, 그 안에 그 안에 녹여져야 될 불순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허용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훨씬 못된 사람한테 붙여가지고. 그러니까 야곱의 조교, 야곱을 야곱되게 만든 은인은 누구냐면 두 사람이에요. 야곱에게 있어서. 형 에서 그리고 라반이에요. 라반. 그들은 돈도 안 받고, 응? 어, 돈도 안 받고 그냥 무상으로 훈련시켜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나를 아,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 자체로 보면 안 돼요. 내가 너무 불순물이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나를 만들어 가시는 거거든요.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분노하고 원망하고 혈기 부리고, 응? 하는 걸 통해서 너 봐, 너 봐. 왜? 다 좋은 사람만 있으면 내가 뭘 혈기를 부려요. 그런 사람 만나게 해가지고 나를 하여금, 응? 에이, 저것도 사람이야? 막 이러면서 내 안에 있는 막 그, 응? 악한 것들을 나오게 하고 나를 하여금 난 이거밖에 나라는 사람 정확히 보여주고 하시거든요. 이제 그들은 우리를 빚으시게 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 그런 상황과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를 빚으시거든요. 하나님이. 그게 하나님의 허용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 주시고, 그러나 어떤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난 반드시 너와 함께한다. 내가 반드시 너를 이끌어 이끌어 갈 것이다. 그 말씀 딱 주셔가지고 그 말씀을 야곱은 일단 뭐 그 말씀 다 새기고 가는 거죠. 응? 비록 자기는 사기꾼이고 비록 지금 자기는 길이 보이지 않지만 뭐예요? 에서와 지금 야곱의 차이가 뭐예요? 똑같이 옛날에는 똑같이 자기 멋대로 살았었는데 이제 야곱은 그냥 도망자지만 뭐가 있냐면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주신 약속이 있어요. 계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의지로 선언하시고 붙들어 주신 대로 이제는 하나님 뭐라 뭡니까? 하나님 약속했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이 야곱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진짜 사기꾼이에요. 날 때부터 사기꾼이야. 이름이 야곱이잖아. 붙잡고 나왔다. 사기꾼이다. 그 뜻이잖아요. 너 지렁이 야곱아. 편치 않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나 너와 함께하고 이거 널 이끈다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 자신이 야곱에게 내가 너에게 나를 묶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자신을 묶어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곱이 아무리 못돼도 포기할 수가 없어요. 버릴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예수를 통한 우리의 구원이에요. 그래서 성도의 견인이라, 견인이라. 아, 우리가 그 아, 칼빈 오 대 교리에 보면 성도의 견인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반드시 성도를 만드신다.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떠날 수 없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하나님 여러분을 자녀 삼으셨으면 절대 떠나지 않아요. 우리 이렇게 형편없는 부모도 자식이 아무리 형편없어도 그걸 떠나지 않거든요. 버리지 않거든요. 호적에 파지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나를 위해서 버리신 하나님이, 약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아, 너 안 되겠다. 포기하기 버려요? 아니, 없어요. 그런 일 없어요. 야곱에게 그 말씀하신 난 너에게 나를 묶는다. 그 나를 묶는다. 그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는 거죠. 이게 야곱에게 딱 한 가지 차이예요. 그 그런 사기꾼이고 못된 사람이지만 그 한 가지 한 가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약속하시고 하나님 자신이 나를 묶으셨다. 묶으셨다.
그러면서 나는 절대 너를 떠나지 않는다. 어? 난 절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나는 나는 마치 버려진 존재가 그렇잖아요. 나 혼자 버려진 존재가. 난 이 세상에 혼자밖에 없어. 아무도 내 사람 없어. 그래서 너무 홀로 외롭고 아프고 그러면서 네 인생은 그렇게 지낼 수도 있어. 너 스스로가 약하니까 아직도. 나는 혼자야. 어? 나 혼자 아파. 나 혼자 버려놨어. 그러면서 너는 그렇게 많이 울 수 있어. 그러나 기억하라는 거죠. 난 너를 떠나지 않는다. 난 너를 버리지 않는다. 예. 바로 그 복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묶으셨기 때문에 그 묶는 것을 이루신다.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셔서 그 일을 이루시죠. 이루시죠. 그러자 이제 야곱이 일어나서 일어나서 뭐라고 반응하는 거 보세요. 십육 절 야곱이 잠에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몰랐었다. 난 몰랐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여러분 왜 몰랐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삶 속에 함께 하셔요. 내가 몰랐을 뿐이지 함께 하셔요. 그러면서 야곱이 두려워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이거 엄청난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늘의 문이라고 한 말은 성경에서 구약에서 한 사람도 이런 표현을 해본 적도 없고 이런 거 경험한 사람도 없어요. 야곱이 전무 전무. 응? 그는 하늘의 문을 본 사람. 하늘의 문, 하늘의 문. 이것이 하늘의 문이다. 응? 나 지금 도망쳐온 이것이 하늘의 문이요 하나님 계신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그러면서 이름을 뭐라고 바꿔요? 벳엘, 벳엘. 십구 절 그곳 이름을 베델. 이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집. 엘은 하나님이에요. 베이트, 집이거든요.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원래 옛 이름은 루스, 루스, 루스라고 하는 뜻은 아몬드 나무, 아몬드 나무. 그러니까 평범한 그냥, 그냥 아몬드 나무예요. 근데 그곳에 하나님 계신다는 것을 경험한 후에 뭐예요? 거기를 하나님의 집이라. 그러니까 아몬드 나무밖에 없는, 몇 개밖에 없는 그곳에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 눈이 열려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 경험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문이 돼요. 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어, 처량하고 힘든 상황이 있고 가장 비참한 돌베개 베고 잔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경험하고 하나님 의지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집이 되고 하나님의 문이 돼요. 하나님의 문이 돼요. 하나님 보호하시니까. 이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약속이에요. 예.
그 다음에 세 가지 서원을 하잖아요. 간략하게만 보시면 세 가지 서원합니다. 이십 절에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실 것이라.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두 번째, 어, 이것이 하나님의 집이 됩니다. 세 번째, 내가 십분의 일을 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에, 결단을 하죠. 아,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 분명히 이십칠 장에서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어찌됐든지 사기꾼이지만 야곱에게 복을 약속하잖아요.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모든 축복이 약속됐고, 또 이십팔 장에 그 도망쳐가는 그에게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축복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다 약속했잖아요. 근데 그 모든 축복이 어떻게 해요? 어, 그는 도망자로 가장 비참한 현실로 모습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야곱의, 야곱은 현실을 살고 현재를 살고 오늘을 살고 그 주어진 상황을 살다 보니까 이 모든 것은 저주거든요. 그래 그거 진짜 진짜 축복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진짜 복은 뭐냐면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건 다 하고 내가 떠나고 싶은 건 다 하고 하는 것이 복이 아니라 그건 에서의 삶이고 그건 롯의 삶이었다. 진정한 복은 뭐냐? 남들이 볼 때에 도망자처럼 보이고 남들이 볼 때 버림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떠나는 여정, 피난길이고 고통이겠지만 함께 떠나는 여정이요, 함께 떠나는 내일, 그게 바로 희망이요 축복이죠. 누가 이걸 노래했습니까? 하박국이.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니까 하나님 함께하니까 나는 즐거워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나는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주 여호와 나의 힘이시라. 하나님 나의 힘이시라. 이게 성도의 영광이죠. 영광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내일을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희망입니다. 하나님 붙들고 주님 나의 힘이시라. 이 시간 같이 삼사분 기도하시고 우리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